이거는 길게 가지 못합니다. 예, 일시적인 조정 장세를 만들어낼 거다. 예, 이십오 년이 기회입니다. 아, 지금까지 못 잡으셨던 이십오 년 넘어가 버리면 또 기회 잡기가 어렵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놀라운부동산 놀부입니다. 오늘 진행할 주제는 어, 이천이십오 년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십오 년이 밝아올 텐데 어, 현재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규제 때문에 쉽게 움직이지 못하는 시장입니다. 최근에는 대출 규제나 여러 가지 제한점 때문에 더더군다나 움츠려 있는 상황이죠. 어, 근데 이 상황 절대 길게 가지 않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기회가 아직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아마 길게는 이월까지도 또 좋은 매수 시점이 나올 수 있으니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현재 상황 규제는 여전히 촘촘하고 대출 규제도 있으니까 어떤 방향으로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지 정확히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주제가 어, 지금 현재 규제와 그리고 대출, 뭐 금리 이런 모든 시장 상황에 맞춰서 어, 우리가 투자해야 할 방향, 그리고 투자하면 좋지 않은 종목까지 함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은 금리가 높습니다. 이제 오 퍼센트 전후죠. 주담대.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도 마찬가지 사 퍼센트 후반대입니다. 높아요. 예, 기준금리는 떨어졌는데. 그리고 플러스 대출 규제, 전세자금 대출도 규제가 있고요. 그리고 주담대도 지금 덜 나오는, 예, 그리고 디딤돌 대출도 방공제 해버리고, 이런 대출 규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수요가 줄어드니까 당연히 수요가 줄어드니 거래량 감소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고 매물은 쌓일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은 매매도 내놓지만 전세도 내놓고 월세도 내놓는, 이렇게 쌍방향으로 여러 포지션으로 내놓는 물건들이 모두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쨌든 전조현상이 이미 나왔다. 포지션이 좀 바뀔 거다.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 그 원인은 뭐 여러 가지겠지만 어, 일단 저는 부동산 시장에 대한 그 영향과 또 경제 경기에 대한 영향이 같이 작용하고 있다. 그리고 비수기까지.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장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느냐, 이게 좀 여러분들이 주요한 포인트로 봐야 되는 건데, 갱신계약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세를 보면 삼십오 퍼센트가 갱신계약이에요. 근데 이게 작년만 해도 이게 이십칠 퍼센트인가? 뭐 이 정도밖에 안 했어요. 이십칠 퍼센트. 근데 일 년 만에 지금 이게 십 퍼센트가 증가를 한 거거든요. 거의. 이 정도면 계약갱신 청구권을 쓰거나 갱신계약을 하는 수요가 굉장히 많이 증가한 거예요. 가격 경쟁을 해야 되는 수요가 십 퍼센트가 빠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세가 생각보다 못 가고 있는 거고, 이 임차 문의까지도 확연하게 줄어든 상황이거든요. 여기서 저는 경기가 둔화된 것을 좀 느끼는 거예요. 음, 원래 경기가 좋으면 내 아이 좋은 환경에 키우고 싶고 또 나도 좋은 환경에 살고 싶거든요. 그래서 전세는 어차피 돌려받는 돈이라 생각하고 대출 턱턱 받아가지고 그냥 좀 더 주고 전세를 들어가 살았는데, 지금 그런 선택을 하지 않는 수요가 십 퍼센트가 증가했다라는 거예요.
꺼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이십사 년에서 이십오 년의 입주 물량. 어, 요때 이 물량들이 수량이 이게 이십오 개구에 전반위적으로 입주 물량이 생기는 게 아니라 동대문구, 성북구, 강동구, 또 송파구 이 일대에 집중적으로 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또 시점이 또 대출 규제도 있고요. 잔금 규제도 있고요. 고금리도 있어요. 이게 같이 영향을 버무려서 주기 때문에 어, 당연히 수요는 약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길게 가지 못합니다. 예, 일시적인 조정 장세를 만들어낼 거다. 예, 이십오 년이 기회입니다. 아, 지금까지 못 잡으셨는데 이십오 년 넘어가 버리면 또 기회 잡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중하급지는요, 더 떨어질 가격이 없고요. 여러분들 지금 뭐 음식 시켜 먹어 보시고 하시면 알겠지만 음식값이요, 뭐 어제도 놀랐지만 타코벨이 그 타코 샐러드 시키면 육천 얼마 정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구천 얼마입니다. 아니, 하고 못해 먹는 것도 이렇게 올랐는데 아파트 값이 여러분들 중하급지는 이십 년 가격 갖다가 지금 회복해서 가는 수준이거든요. 싸다고요. 이거는 더 이상 떨어지기가 어려운 수준이다 라는 거예요. 물론 지금 서울의 아파트 중에서 고평가된 부동산이 있습니다. 당연히 제일 좋고 제일 수요자들이 많은, 대기 수요가 많은 부동산이 제일 비싸겠지. 근데 그게 갭매우기를 하기 전에 규제가 들어와 버려가지고 갭매우기 차단을 정부에서 했잖아요. 그래서 중급지, 하급지는 생각보다 저렴한 수준인 겁니다. 가격이. 이게 이십 년부터 가격을 한번 보세요. 자, 어쨌든 이 위축세를 활용해가지고 마지막 우리가 진입하는 시점을 줄 수 있다. 물론 어, 상승을 우리가 투자로 봤을 때는 재상승의 강한 상승이 나오는 시점은 멀 수 있어요. 우리는 이걸 원하지만 요렇게 갈 수 있는 것도 염두를 해야 된다. 아, 오히려 이렇게 갔던 부동산이 최상급지잖아요. 얘네들은 요렇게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요렇게 갈 수 있다. 얘네들은 안정적으로 이렇게 갈 거고. 그래도 이 시점은 제일 싸다. 자, 그래서 우리는 전반적으로 시장을 봤을 때 지금 상급지, 하급지 가격차가 최대치로 벌어져 있어요. 자, 이러다 보니까 어때요? 갈아타려면 돈이 많이 필요해진 상황이에요. 그래서 갈아타기 하는 수요는 능력 때문에도 그렇고 이 비싼 값에 못 들어간다라는 그 수요자들의 인식, 이것도 사실 적응기가 좀 필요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정, 일정 시간의 조정을 겪어야 되는 상황에 직면한 거예요. 무조건 가격 조정이 어느 정도 와야 되는 시점이 나온 거지, 지금. 그래서 지금 대기 수요자들은 학습이 돼 있고 적응하는 상황, 시간적으로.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큰 폭의 하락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어. 다시 이십삼 년의 상반기 금액을 기대하면서 기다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못 사. 계약 자체를 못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물건도 잘 골라야 돼요. 지금은 어떤 물건을 사야 될지, 어떤 물건을 사지 말아야 될지, 어디가 기회가 나올지, 내가 투자로 들어갈 건지 실수요자인지도 거기에 따라서 선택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방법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전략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어차피 수익을 폭발적으로 내긴 이젠 사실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면 경기 침체가 아예 안 올 수는 없거든요. 어느 정도 경기가 둔화되는 거는 우리는 디폴트 값으로 봐야 돼. 경기가 막 좋아지지 않을 거예요. 몇 년간 경기가 좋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내가 사고 나서 폭발적인 시세 차익을 기대하는 거는 사실상 맞지 않고요. 좀 길게 보셔야 돼요. 투자해서 길게 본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내 돈을 작게 하고 레버리지를 최소화로 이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레버리지 풀로 때려가지고 살 때가 아니라는 거죠. 기회는 분명히 나옵니다. 가격점에 대한 기회는 분명히 나와. 근데 매수 매도를 잘 하셔야 된다. 자, 그래서 지금 첫 번째로 지금 사면 안 되는 부동산부터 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첫 번째가 재건축인데 최상급지 재건축이에요. 이거는 초상급지 재건축입니다. 아직도 규제가 있습니다. 수익률이 적은 부동산이에요. 이건 확정적이야. 왜? 재건축은 재초환이 있습니다. 재초환. 예. 각종 규제들이 있고 금액이 많이 들어가. 수요가 한정돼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이야 이제 유동성 가지고 내 집 팔아가지고 그 돈 가지고 제일 좋은 자리를 선점했고 좋은 부동산을 더 좋은 좋아졌을 때 더 비싸게 비싼 부동산을 더 비싸게 팔 요량으로 들어갈 수 있지만 투자적인 관점에서는 정말 많은 돈을 주고 수익률은 조금 낮을 수밖에 없는 그런 투자처라는 거예요. 투자는 수익률이 높아야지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규제도 많고 또 다음 정권에서 어떤 규제가 나오고 어떤 매를 맞을지도 모르는데 돈은 양껏 들여야 된다. 게다가 속도 면에서도 봐도 갖가지 이 기부채납 명목으로 해서 여러 가지 시설들을 얘기하고 있고 빨리 진행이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막 들어가는 재건축이나 조합 설립 정도 돼 있거나 뭐 사업시행 인가 전 단계 뭐 이 정도 애인 애나 속도가 누가 빠를지 모르는 상황인 거야. 그래서 초상급지라고 해서 제 빠르진 않거든요. 오히려 더 느려질 확률이 있죠. 뜨거운 감자가 되니까. 항상 그렇잖아요. 그래서 초상급지 재건축은 이십오 년에는 매수하기 좀 좋지 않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일단 가격이 선반영돼서 너무 고평가돼 있는 것도 맞고 현재 가치가 현저히 떨어지는 데 비해서 내가 차익을 생각할 때 좀 긴 시간이 걸린다. 수익률 면으로 봤을 때는 어, 좋은 전략으로 투자하기에는 수익률로는 좋지 않다. 아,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가 대형입니다. 오십 평 이상의 대형. 어, 사십 평까지는 괜찮은데요. 오십 평부터는 수요자가 완전 줄어듭니다. 음, 많이 줄어들어요. 거래에 나서는 체결 자체가. 금액적으로 봤을 때도 서울 아파트들을 비교해보면 이십 평대와 삼십 평대의 간극, 가격 간극과 삼십 평대, 사십 평대 간극, 그리고 사십 평과 오십 평의 간극을 비교해보게 되면 사십 평까지는 그나마 간극을 유지하지만 오십 평부터는 간극이 확 쪼그라들어요. 환금성이 떨어지고 수익률이 조금 떨어진다는 거죠. 내가 넓게 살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사면 되는데 제 방송 투자자잖아요. 투자자. 투자자 입장에서 이십오 년에 사면 조금 좋지 않은, 예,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죠. 길게 보면 괜찮은데 수익률 면에서 안 좋은 부동산. 자, 그리고 삼 번이 저층.
그러니까 지금 어떠냐면 이십삼 년에 이월, 삼월보다도 비싸다. 이월, 삼월에 예를 들어 이제 반포를 예를 들면 삼십일억, 삼십이억에 거래되던 아파트가 지금 한 삼십구억, 사십억 이 정도 나와요. 중층, 고층이. 이것도 지금 거래가 다시 좀 안 되고 있는데 어쨌든 요런데 일 층이 삼십오억이야, 삼십육억이야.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앞으로 경기가 둔화되거나 할 때 거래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이게 상승장 때나 저층은 좋은 거예요. 어, 그래서 요런 거는 사실상 피하는 게 좋습니다. 차라리 사억을 더 주고 삼십구억짜리 사는 게 낫다. 그래서 지금 이 부동산 언급한 상급지의 재건축, 그리고 오십 평 이상의 대형, 저층과 나홀로 소규모 삼백 세대 이하 단지들은 투자자 측면에서는 투자하면 안 되는 부동산이다 라고 정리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이십오 년에 꼭 사야 되는 부동산에 대해서 얘기 드릴게요. 일단 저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요. 이십오 년에 부동산을 살 때는 경기 둔화를 인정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 그 말은 시간을 길게 보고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거고 그걸 인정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큰 돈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시간을 길게 간다라면 어떻게 되냐? 이 레버리지는 당연히 크게 해야 됩니다. 하지만 대출로 이 레버리지를 일으키면 시간적인 이익을 크게 상실할 수 있다. 아, 그래서 대출이 아닌 전세를 활용해서 내 돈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접근을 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투자자 중에서 어, 자금이 좀 적으신 분들, 아파트를 이미 갖고 있는 분들 중에서 아파트 내 거 지금 잘 안 팔리는데 이거 팔고 상급지 사고 싶어 하는, 갈아타기 하고 싶어 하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시점 만나기 어려우니까 차라리 내 아파트 그대로 두시고 이 주택까지는 중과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일시적 이 주택도 지금 삼 년이고요. 그쵸? 그리고 나중에 투자한 물건이 재개발이 되었을 때 그 가격까지 상승하면 어, 이런 비과세 이득 보는 것보다 클 수도 있고요. 지금 꼭 사야 되는 부동산 언급해드리면 긴 호흡으로, 장기간의 호흡으로 최소액으로 좋은 지역을 사는 게 좋은 전략이다. 음. 그 중에 이제 일 번, 이십오 년에 꼭 사야 되는 거는 여러분 살 때 무조건 역세권의 재개발, 재건축 사야 됩니다. 왜? 사업성이 크게 증가하도록 개정이 됐기 때문에. 법으로 돈을 주고 있어요. 음. 아직 이게 평가가 전세 사기다 뭐다 해서 그 빌라들이 지금 약세잖아요. 그러니까 가격 반영이 아직 안 됐어요. 저평가돼 있는 거야. 자, 두 번째가 한강 벨트에 있는 부동산. 여기서 벗어난 부동산이 아니라 한강 벨트에 무조건 들어오는 부동산으로 사야 돼요. 지금 또 인구 대이동의 시대거든요. 서울도 이제 똑같은 서울이 아닌 거예요. 최근 오 년간의 가격 움직임을 보잖아요. 한강, 한강에서 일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아파트, 그리고 그 이외 아파트를 보면 가격 상승률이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 이것도 양극화예요. 한강변 양극화. 이게 아파트만 통용되는 얘기가 아니에요. 한강벨트 라인 부동산은 아파트뿐만 아니라 빌딩, 상가, 오피스텔, 빌라 할 것 없이 한강변으로 가셔야 돼요. 무조건.
아직 마포는 싸요. 망원도 싸고요. 합정도 싸고. 예. 요런 거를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돼요. 나중에 비싸질 자리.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똘똘하게 한강변에 역세권에 재개발 추진되는 다음 대장에 깃발 꽂아놓고 나중에 추가 분담금 내면 되는 거고 내 아파트랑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순간적으로 저평가가 되어 있고 정부의 개발이 집중되는 자리입니다. 다 오세훈 시장도 한강 보면서 막 울컥하고 나오잖아요. 오세훈 시장은 한강을 집중적으로 파는 사람이에요. 음? 한강의 호재들이 이미 많이 나왔고 앞으로도 나올 거예요. 그리고 역세권, 예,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재개발에 투자해야 되는 명백한 이유는 이겁니다. 큰 돈이 되는 명백한 이유는 이겁니다. 레버리지를 극대화할 수 있거든요. 시간 레버리지를. 그래서 재개발 재개발 하는 겁니다. 게임 자체가, 수익률 자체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다음 대장이 될 곳을 고르는 중요한 잣대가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이미 시장에 답안지는 모범 답안지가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어. 어떻게 해서든 한강에 들어가야지. 어떻게 해서든 역세권에서 정비사업 진행되는 곳에 들어가야지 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보시죠. 이거는 이제 법안이죠. 개정법안. 역세권의 정비사업. 어? 이게 이십삼 년에 바뀌었던 게 일 점 이 배였는데 이거를 또 추가했죠. 일 점 삼 배로 바뀌었죠. 그래서 삼 종 일반 주거지역 삼백구십. 우리 일반 지역은 삼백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아파트 지을 때. 근데 역세권은 삼백구십입니다. 어마어마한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 수익률이. 네? 어마어마한 거예요. 추가 분담금이 적어지는 거고 피가 올라가는 소리입니다, 이게. 근데 아직도 전세 사기다 뭐다 해서 빌라값은 좀처럼 회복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실-, 심지어 짓지도 않아. 좀만 지나면 여러분들 신축 희소해져요. 희소. 지금 구십 퍼센트가 급감했죠, 인허가가. 자, 이런 대표적인 곳도 제가 찝으면 어떤 곳을 사야 되는지 제가 이번 십일월 삼십일에 강의를 합니다. 특강 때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자리를 저희가 두세 군데 정도 찝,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이런 역세권이면서 또 용적률 증가, 또 한강변까지 다 얘기를 해드리는, 예, 그런 자리. 그리고 투자금이 고작 일억대밖에 안 들어가는, 예, 일반 재개발, 예, 추-, 추진하는 자리들, 요런데 없습니다, 요즘에. 예, 없는데 저희가 찾은 곳도 얘기를 해드리고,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앞으로 이십오 년에 매수를 할 때는 이런 데를 봐야 돼요. 무조건 이 신속통합, 역세권, 시프트, 뭐 이런 역에서 가까운 정비사업지, 일반 정비사업지를 보셔야 되는 거고, 자, 보면 우리가 오세훈 시장이 이 거점 지역을 만들어 놓고 서울 대개조, 예, 프로젝트를 발표했는데 거기에 핵심 자리들이 있어요. 음. 그 중에 핵심 자리면서 역세권이면서 정비사업지, 그 중에 대표적인 자리가 어디냐면 주변에 재개발 진행되는 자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거의 뉴타운급으로 많은 자리가 하나 꼽자면 또 이곳 그 영등포예요. 보면 여기에 있는 경부선 라인을 중심으로 지하화도 장기적으로 계획이 돼 있고, 이 일대가 다 철 깎는 자-, 공장들인데 여기가 다 도시환경정비 사업들이 진행이 되어, 되어 있어요. 지금 다 정비구역 단계, 뭐 사업시행 단계, 이 정도 단계인데 여기 추진되는 데가 되게 많고요. 여기에서 이 길에서 이 길에서 여의도를 보시면 여의도는 빌딩 숲인데 여기는 굉장히 노후화되어 있습니다. 음.
마치 이제 청량리 제기동에서 청량리를 봤을 때 느낌이거든요. 근데 청량리는 최근에 이르기까지 십 년 동안 그 대로변을 중심으로 도시환경 정비 사업이나 이 빌딩 개발 사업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청량리를 오랜만에 제기동까지 걸어보시면 야, 여기 많이 변했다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공덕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덕도 보시면은 이 십오 년 정도 기준점 잡고 보면은 빌딩 숲으로 바뀌었죠. 기업들이 들어와서 이 건설을 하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업들이 들어오면서 거점 사 차 산업 육성에 따라서 주상복합들과 하이테크 업장들, 건물들이 조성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경부선 라인이 지하화되면서 이 공원화 사업이 진행이 되겠죠. 이게 혼합돼서 버무려져서 업무, 상업, 문화까지 토탈적으로 개발이 되는 자리입니다. 얼마 없어요. 서울에 이만큼 대규모로 정비 사업이 진행되는 데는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또 핵심적으로 말하는 거고, 밑에 신길 해제 지역들, 예? 일 구역, 이 구역, 뭐 사 구역 요런데, 요런데 진행되고 있고, 또 이 외에도 추진 자리들이 있어요. 예, 앞으로 이 노후도나 이런 추진할 수 있는 자리들, 그리고 신안산선이 들어오잖아요, 여기에. 예, 이러면서 여기는 역세권 정비사업 추진할 수 있는 요건을 갖추는 자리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요런 자리들, 요런 자리들 참고해서 가면 여러분들 투자금 그렇게 많이 들이지 않고, 여기 이제 아파트 값이 거의 뭐 이제 회복해서 십이, 십삼억대, 신길 뉴타운이 한 십오, 십육억대, 뭐 이 정도 금액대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 재개발 추진하는데 추가 분담금도 얼마 안 나올 수 있는 이 사업성이 좋은 삼백구십을 받아서 좋은 자리가 투자 금액을 뭐 이억대 초중반 정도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기회죠. 어. 전세 사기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유동성이 있었기 때문에 온다. 기회가 온 거죠. 작은 금액을 투자할 수 있는. 이게 뭐 용산만 가더라도 이런 자리는요, 투자 금액이 사억, 오억은 있어야 돼요. 음, 최소 자금이. 원룸 사는데. 근데 이거는 투룸 이상으로 사면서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일일공 대책으로 주택수도 빼면서, 어, 이 주택까지는 주택수도 취득세 중과를 안 당하면서 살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는 거죠. 이게 다 삼박자예요. 규제 완화도 받을 수 있고, 역세권도 살 수 있고, 또 대개조라는 프로젝트 개발지 중심에 들어갈 수도 있고, 음, 아주 좋은 장점을 지니고 있죠. 그래서 요렇게 자리들을 고르면 서울에 몇 군데가 있어요. 예, 그런 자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는 게 또 특강 시간이 되는 거죠. 잠깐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 매수 전 꼭 상담받으세요. 돈 되는 부동산 알려드립니다. 소액으로 아파트를 받는 기막힌 전략과 입지 특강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 클릭.